안녕하세요, 흙잡스입니다. 오늘 뉴스 하나가 나왔어요. 바로 담배와 주류의 가격을 인상하겠다는 것인데요. 사실 담배와 주류의 가격에는 세금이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의 방침에 따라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구조예요. 정부는 가격을 올린다고 좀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세금을 더 걷어들여야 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KT&G 주가와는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요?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현재 실시간 검색어 1위를 하고 있고 시장의 관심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어요. KT&G는 시장의 관심을 옛날엔 받지 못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연기금과 기관은 주식을 계속 팔아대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개인이 계속 KT&G 주식을 매수하고 있는 형태이죠. 앞으로도 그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현재 실시간 검색어 1위는 담배값 인상이에요. 시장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내일은 많은 사람들이 KT&G 주식에 뛰어들지 않을까요? 이렇게 관심을 받는 것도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담배값은 얼마 정도까지 올라가야 할까요? 정부는 약 8,000원까지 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보다 3,500원 인상된 가격이에요. 그러나 반발이 있으면 1,500원에서 2,000원까지만 올릴 수도 있지 않을까요? 전에도 국민 반발이 심하면 기간을 조금 미루던가 수치를 낮추는 식으로 진행을 했기 때문입니다. 아직 정해진 건 아무것도 없고 인상한다는 얘기만 있어요. 앞으로 세금 문제는 계속 있을 것 같습니다. 나라에서 돈을 엄청나게 풀었고 다른 어디에서는 돈을 걷어들여야 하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과연 주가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상승할까요? 하락할까요? 물론 장기적으로 KT&G의 실적이 상승한다면 주가는 오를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여러가지 상황을 보고 저도 결정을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아직 확정된 건 없기에 조심스럽습니다. 그러나 저는 한동안 계속 주식을 가지고 있을 생각이에요. 그럼 담배 가격 인상에 따른 소비 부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과연 담배 가격을 올리면 소비는 확 줄어들까요? 그래서 14년도에서 15년도 흡연율을 한번 알아봤어요. 보니까 약 1.5%만 전년 대비해서 줄어들었고 16년도에는 오히려 1.3% 늘어났더라고요. 크게 연관이 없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이 나라 지표 음주 및 흡연 현황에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물론 과거의 경험이 이번 상황에서도 똑같이 벌어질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좀 더 높은 확률에 베팅을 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살펴보면 당시의 최저시급 부분인데요. 당시 최저시급이 약 5,580원이었고 현재는 8,720원이잖아요. 살펴본 바로는 약 7에서 8,000원이면 담배를 소비하는데 큰 문제가 있을 것 같진 않아요. 술집에서 소주 5,000원, 맥주 6,000원도 있고 커피 6,000원짜리도 많이 사 먹고 있잖아요. 사회 물가가 그 정도로 올라서 많은 경험을 해보았기 때문에 초반에는 조금 감소가 있을 수 있지만 그렇게 길게 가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만약 소비만 심각하게 줄지 않는다면 담배 가격 인상만큼 어느 정도 비율로 원가 유통마진 부분도 올려주기 때문에 회사의 재무 실적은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보았습니다. 올라간 비율보다 금연 비율이 더 높아지면 실적에는 조금 악영향이 있겠지만요. 그러나 과거에도 2,000원 올렸을 때 흡연 감소 비율이 적었고 올라간 원가면 유통마진 부분은 높았습니다. 이번에도 과거와 같은 양상으로 갈 가능성이 더 높다에 저는 베팅을 걸고 싶어요. 그렇다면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주가는 결국 실적과 이익 부분의 마지막 귀결 부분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탈자는 적고 가격 인상 부분에서 이득을 보면 이익은 당연히 올라가겠죠. 그리고 해외 판매 부분도 살아나고 있고 KT&G는 본업 이외에 다른 부분에서도 성장을 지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매출과 이익은 올라가지 않을까요? 그러면 주가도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그리고 정부에서도 가격을 심각하게만큼은 인상시키지 못할 듯 합니다. 왜냐하면 담배는 서민들의 식품이고 지금도 세금 많이 걷어들인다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 자신과 밀접한 부분에서 가격까지 더 오르면 사람들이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것 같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도 선거나 기타 이슈가 없었을 때 이런 것들을 진행을 많이 했잖아요. 14년에 이슈가 나왔고 15년 하락이 있은 뒤 큰 소비자가 이슈가 없어서 주가는 상승했는데요. 이익도 지속 상승했고요. 그렇다면 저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고민해 보았습니다. 저는 이미 제 자산의 상당수를 매수해 놓고 있어요. 그래서 배당받으면서 버티고 주가가 만약에 심각하게 많이 떨어졌을 때 모아둔 돈으로 다시 한번 승부를 거는 식으로 가던가 회사의 상황이 앞으로 돈을 더 많이 못 벌 것 같은 상황이 되면은 그때 가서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당장은 매도나 추가 매수를 할 생각은 없고요. 그냥 지속 보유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KT&G 담배 가격 상승에 따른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 저의 내피셜대로 한번 되어서 주가가 상승할지 아니면 기관과 외국인 연기금은 지속해서 주식을 매도하고 KT&G는 투명 주식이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번 실검 1위를 이슈로 KT&G 주식이 관심의 한가운데로 들어간 건 맞지 않을까요? 과연 어떻게 될지 지켜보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정말 감사합니다.